소프트웨어는 짰어. 하드웨어도 있어. 얘를 어떤 방식으로 이 기계에 적용을 할까가 지금 말하는 제어라고 보면 돼. 이걸 PLC로 제어할 거냐, PC로 제어할 거냐. 그런데 요 기계가 어떤 방식으로 얼마나 많이 변수가 생기면서 만들어낼 것이냐를 보고 요 중간에 이제 방식을 요것도 썼다, 요것도 썼다 이렇게 변동을 한다. 그렇게 보면 되지. 근데 각각의 이제 장단점 분명히 있는데 PLC는 이제 나중에 PLC 전 할 때 물어보고 PC니까 PC만 갖고 얘기를 해보자 이거지. 기계에 관련된 제어 파트에서 근무를 하고 싶다. 그런 목표를 가지고 있다고 해서 그럼 제어 파트 공부한 내 쪽으로 일을 해야 되니까 그러면 언어 제어 쪽 해야 되니까 뭐 자바를 해야 되겠네, C샵을 해야 되겠네. 그러면 그것만 딥 하고 그러면 안 된다는 얘기야. 예? 그건 완전 소프트웨어 쪽이잖아. 기계를 제어하기 위한 수단으로 언어를 공부하는 거지. 내가 예를 들면 영어 공부를 하는데 통역사가 되고 싶어. 그것도 정치 분야 통역사가 되고 싶어. 그러면 정치 분야에서 사용하는 영어 단어를 열심히 외워서 진짜 영어 전문가가 돼야 되는 거 맞잖아. 근데 예를 들면 외국인 된 것 같이 어떤 기계를 만지느라고 영어가 필요해. 그때는 영어를 공부하는 방식이 달라져야 된다는 거지. 똑같이 영어도 필요하기는 하나 텍스트를 공부하는 건 의미가 없는 거야. 기계랑 연관성이 필요한 거니까. 기계를 먼저 이해하는 과정 안에서 지금 이런 거 지금 공부하는 것처럼 기계를 이용하는 과정 안에서 하나씩 하나씩 확장시켜가는 과정 안에 언어가 있어야 되는 거지. 마치 비행기 공부하다가 아, 영어가 필요하네? 왜? 비행기 매뉴얼이 다 영어니까. 그럼 자연스럽게 영어 공부할 수밖에 없잖아. 필요에 의해서 영어를 공부를 하게 되니까 영어도 특화돼서 조금 더 잘 돼. 근데 내가 예전에 언급했듯이 기계 분야를 이제 지망하는 사람들이 이 소프트웨어가 많이 쓰이네? 그럼 소프트웨어 공부해야지. 소프트웨어를 공부하는 건 난 아니라고 보는 거야. 기계를 먼저 알아야 되는 거야. 기계 공부하는 과정 안에서 확장되어 가야 이게 받아들여지지, 거꾸로 소프트웨어부터 진행을 하다 보면 하드웨어로 못 가. 전혀 이해가 안 되거든. 근데 이게 기계를 제어할 때 뭐 어저께 이제 그 관람할 때처럼 뭐 로봇이 어떻게 어떻게 움직인다 그러면 쟤는 도대체 저렇게 움직여서 왜 여기랑 여기랑 속도가 다르지? 한 바퀴 도는데 여기는 빨리 돌고 여기는 천천히 돌고 정확히 그 위치에서 딱 서. 이거 어떻게 서는 거지? 이렇게 들여다보니까 아, 이 안에 모터는 이렇게 들어가고 브레이크는 이렇게 작동해서 이렇게 서는구나. 그럼 거기를 정확히 그 시점이 됐을 때 딱 서게 하려면 시그널을 어떻게 줘야 하고 브레이크는 어떻게 작동시켜야 하고 그건 뭘로 하지? 아, 요게 전기 신호가 오는데 전기로 하는 경우도 있고 에어로 하는 경우도 있네. 그럼 에어를 딱 정확하게 끊으려면 밸브가 또 정확하게 작동돼야 되고, 밸브를 작동시키려면 밸브의 신뢰도, 거기에 오는 시그널의 정확도, 야, 고려할 게 굉장히 많네. 그러면 줄줄줄줄 가다 보면, 따라가다 보면 소프트웨어야.
그치? 네, 하드웨어부터 쭉 따라가면 돼, 그냥. 그 과정 안에 이제 중간쯤에 지금 이 제어가 들어간다, 이렇게 보면 돼. 뭐 처음 들어보는 단어 나오고 어렵다 그래서 막 또 이렇게 파고 들어갈 이유는 없어. 아, 이런 게 있구나 알고, 그 언젠가는 한번 살펴는 봐야 되겠네. 그리고 들여다보면 되지.
이런 게 되려면 이 정확도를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이 정확도를 저희가 알고 소프트웨어를 짜야 되는 거죠. 그걸 고려해야지만 나중에 뭐 많이 돌렸을 때 어? 0.05초 좀 튕기네? 이거 몰랐던 거잖아. 전기 신호가 두 개가 이렇게 라인이 들어가는데 이 두 개가 아니, 하나 각각 들어오는데 그 각각 들어오는 과정에서 0.05초가 좀 신호가 튕기는 일이 있었어요. 근데 이러면은 이거는 그 하드웨어를 모르고서는 안 되는 일이잖아요.
그럴 필요성까지는 없다고 보고, 일단은 교체를 해도 보드 전체를 교체를 해버리니까. 다만 각각의 보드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 정도. 그러니까 어제 전시에 또 난 이제 구석을 너무 좋아하는데, 대기업들이 막 번쩍번쩍하게 해놓은 거 이런 것들은 뭐 다 뻔해. 자기들 홍보하러 나온 거니까 별로 뭐. 근데 오히려 구석을 난 더 좋아해서 구석에 있는 데를 이렇게 자주 가. 그러니까 한쪽 구석에 또 갔더니 얘가 찍었던 이런 것도 봤지만 또 반대쪽 구석에 갔더니 자그마한 장비를 하나 딱 갖고 사장님 혼자 딱 있는 거야. 이게 뭐냐 봤더니 이게 보드 세척 장비인 거야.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지금 이제 나타나고 있고 시장이 형성되고 있다라는 뜻은 유지 관리 차원에서, 그러니까 보드도 유지 관리한다라는 뜻이거든, 그게. 뭐 그런 것들이 이전에 없던 장비가 이제 나와 있다라는 뜻이니까 그런 시장이 나온다는 얘기고, 그만큼 또 그 사용량도 또 왜냐면 보드가 워낙에 또 고가다 보니까 그렇게 유지 관리하는 사람들도 있구나. 그러면 단순히 유지 세척만 하는 게 아니라 뭐 원인 파악도 해야 할 거고, 그치? 그럼 세부적으로 그것도 다 하드웨어니까 그것들을 관리하는 어떤 시스템도 분명히 이제 앞으로 생길 거다라는. 맨날 우리가 사용자 입장에서 버튼을 누르고 어떻게 작동을 하는구나만 알고 있지, 내가 이렇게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눌렀을 때 엘리베이터 이렇게 움직이네? 그러면 이 소프트웨어는 이렇게 설정이 돼 있다는 뜻이네 라고 유추를 해낼 수 있어야 된다는 거야. 그게 평소 습관처럼. 가만있어 봐. 내가 이게 내려가는 방향에서 이렇게 눌렀어. 그럼 정확하게 내려와서 예를 들면 뭐 나보다 밑에 있는 사람이 올라가는 걸 눌러가지고 엘리베이터가 내 위에서 내려오고 있어. 그럼 어차피 여기 지나가잖아. 그럼 내가 내려가는 걸 눌렀다면 제대로 내 중간에서 날 태우고 내려가면 되잖아.
상식이지. 근데 눌렀는데 날 안 태우고 그냥 내려가. 내려가서 얘를 태우고 올라가는 거야. 그럼 비효율적인 소프트웨어라고 봐야 되지. 그러니까 코딩이 옛날 거라 쟤는 그렇게 제어가 되게 만들어진 거야. 누가 먼저 눌렀는지에 따라 무조건 걔를 먼저 가.
처리 순서가 이제 먼저 들어오는.
이게 통합 제어가 되는 게 아니고 하나하나 제어가 이렇게 만들어진 거지. 그러니까 아주 구형 엘리베이터인 거지, 여기 있는 거는. 근데 조금 최신식 같은 경우 가면 아까 얘기했듯이 상황에 따라서 효율적으로 운용을 하게 바뀌어. 그래서 뭐 봤는지 모르겠는데 엘리베이터가 뭐 양쪽으로 3대, 3대, 6대 있다. 대형 건물 가면 그렇잖아. 그러면 어디서 눌러도 가장 빨리 올 수 있는 게 나한테 오잖아.
음.
그렇게 해서 여기서 눌렀지만 뒤에 게 올 수도 있는 거야. 그래서 뒤에 걸 타기도 하거든. 그렇게 조금 효율을 높일 수 있는 방법 찾으려면 그만한 또 제어 시스템이 들어가야 하고, 그걸 어떤 방식으로 제어를 하느냐. 근데 나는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까지 제어하고 싶어. 근데 그럼 PLC는 안 돼. 하드웨어로도 안 돼. 그럼 이제 소프트웨어로 해야 되는 거니까 PC 제어를 해야 된다 이거지. 지금 얼마 전 엊그저께 이제 발표했잖아. 그 클러스터 만든다고, 반도체 클러스터 만든다고. 그래서 뭐 그렇게 이제 투자를 하게 되면 우리나라 안에 생산 라인이 어마어마하게 또 늘어날 거야. 그리고 그럴 수밖에 없어, 지금 시대적으로. 근데 그 상황을 보면 너희들한테는 혹이지. 어마어마한 돈을 투자해서 생산 라인을 우리나라 안에다 만든다는 얘기고, 그런 기계 관련 종사자들이 어마어마하게 필요할 예정이라는 거야. 그지? 그게 어떤 분야가 될까? 근데 이제 최첨단 반도체를 만들어내야 하는 자동화 설비 같으면 일반적인 제어 시스템이 아니지. 최고도의 난도나 뭐 설비나 그게 다 들어갈 텐데, 거기까지 가기 위해서라도 하나하나 공부를 해야 하는데, 지금 눈앞에 보이는 단순한 뭐 쇳덩어리 하나 갖고 연연하면 안 된다는 거야. 그래서 지금 이런 제어 쪽도 지금 뭐 맛보기는 해도 이게 이제 시발점이 돼서 계속 꾸준히 관심을 두고 찾아가야지. 어떤 형태로 내가 제어를 맛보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떻게든 걸리긴 걸려. 요즘에. 이게 뭐 차도 이제 이 제어 시스템을 알아야 조금 더 대응을 할 수 있는 이런, 이게 그것도 한쪽 구석에 있었어. 한쪽 구석에 있었는데, 공압으로 제어를 하는데, 옛날 같으면 전기로 할 만한 걸 공압을 하고 있더라고. 그래서 한참 유심히 봤어. 아, 이게 또 이렇게도 또 발전이 돼서 나오기 시작하는구나. 근데 요만해. 요만한 액추에이터 하나 작동시키고 막 움직이는데, 이전에 로봇전 같은 데 가면 다 뭐 전기로 제어하던 걸 공압을 하고 있더라고 다. 그래서 야, 이게 공압 관련 부품들도 굉장히 고도로 정밀하게 나오는 거야 지금. 근데 이제 공압으로 하면 장점이 내구성이 좋아. 수명이 길어. 이걸 전기로 하면 계속 고장나서 뭐 바꾸고 뭐 이래야 되는데 공압은 그게 좀 상대적으로 많이 적거든.
약간 같이 쓸 수 없는 느낌이 항상 있잖아요. 공학은. 근데 요즘 그렇게 변하는 게 너무 신기하네요.
그렇지. PLC로 하고 있더라고. PLC로 공압을 제어해서 정밀 제어를 하고 있더라고. 그 모듈을 딱 전시를 해놨어. 아, 이것도 변화의 한 시작이니까. 그만큼 부품이 좋아졌다는 뜻이니까. 그러면 뭐 유지비 면에서나 뭐 크게 작용하지 않는 그걸 채용할 회사들이 분명히 있지.